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불꽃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지요? 아참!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도 잊지 않았지요? 그렇다면 오늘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신나게 찬양하기로 해요. 오늘 찬양 제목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모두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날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안아주세요. 꼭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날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안아주세요. 꼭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안아주세요. 나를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즐겁고 신나게 찬양 잘 했나요? 그렇다면 이제 멋지게 앉아서 오늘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을 불러와 보도록 해요. 다 함께 바닥을 두드리면서 오늘의 말씀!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어줄게요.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는 여전히 다윗의 집안을 따랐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짜잔! 오늘 말씀 주인공 솔로몬 왕이에요. 솔로몬 왕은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다윗 왕의 아들이었어요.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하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이런 솔로몬 왕이 달라지게 되었어요. 어떻게 달라졌냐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예배하기 시작했어요. 소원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일이었는데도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누가요? 솔로몬 왕이요. 크고 멋진 궁전을 만들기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 아팠어요. 달라진 솔로몬 왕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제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요, 르호보암 왕에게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솔로몬 왕은 달라졌어요. 우리를 너무 힘들게 괴롭혔어요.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 맞아요. 우리가 르호보암 왕을 더 사랑하고 말을 잘 들을게요. 하지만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 왕보다 더 나쁜 사람이었어요. 나는 아버지인 솔로몬 왕과는 달라. 나는 더 너희를 힘든 일을 시킬 거야. 너희를 더 괴롭힐 거야. 너희는 무조건 내 말을 들어야 해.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요, 화가 났어요. 흥! 우리는 더 이상 르호보암 왕의 말을 듣지 않을 거예요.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왕을 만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 왕을 떠나 새로운 나라를 만들게 되었어요. 이제 이스라엘은 둘로 나뉘게 되었어요. 르호보암 왕 나라와 여로보암 왕 나라로 말이죠. 사랑하는 불꽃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나라가 이렇게 둘로 나뉘어졌어요. 나눠졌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또 아프게 했네요. 우리는 사이좋게 지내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고 말이에요. 전도사님이 입은 이 한복 보이나요? 이제 우리는 일 년 동안 맛있는 곡식과 과일을 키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석을 맞이하게 돼요. 이번엔 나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과 만나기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가족들을 만난다면요, 우리 이렇게 하기로 약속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만 예배해요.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절하지 않아요. 예배하지 않아요. 두 번째, 하나님께만 감사해요. 일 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멋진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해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은요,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꾹꾹 약속해. 약속 다 한 친구들은 기도손, 기도다리 하나, 둘, 셋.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였던 이스라엘 나라가 둘로 나누어졌어요. 우리나라의 큰 추석 명절에 우리는 하나로 묶어주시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멋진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또한 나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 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 주시고 따뜻한 사랑으로 꼭 감싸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멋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불꽃교회 성경 퀴즈 퀴즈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준비된 문제도 다섯 개니까 모두 다 맞출 수 있길 바래요. 그럼 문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다윗 왕의 아들 왕이 있었지요. 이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 솔땡땡이었지요. 정답은 솔로몬. 다윗 왕에 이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대답해 보세요. 솔로몬 왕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멋지게 믿었을까요? 정답은 빼, X였지요. 솔로몬 왕이 달라졌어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백성들을 괴롭혔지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일 번과 이 번 중에 맞는 정답을 골라주세요. 솔로몬 왕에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일 번 르호보암, 이 번 모세. 정답은 일 번 르호보암이었지요.
그런데 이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 왕보다 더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오엑스 문제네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대답해 주세요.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나라의 왕은 두 명이 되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딩동댕. 이제 이스라엘은 르호보암 왕 나라와 여로보암 왕 나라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졌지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난주 말씀을 잘 들었다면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잘 듣고 맞춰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음음가 잠잠해졌네. 무엇이 잠잠해졌을까요? 정답은 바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람과 바다가 모두 조용해졌지요. 어때요, 친구들? 성경 퀴즈 퀴즈 다 맞췄나요? 다 맞춘 친구는 전도사님께 연락 주세요. 친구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깐! 사랑하는 친구들, 올해는 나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지 못했어요. 다음 주 예배부터 우리는 여름 성경학교 주제로 함께 말씀을 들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이 있어요. 두꺼운 색실이나 털실 아니면 마스킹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아, 그리고 하나 더. 건강한 몸과 마음을 함께 준비해요. 그럼 우리는 추석 명절 건강하고 조심하며 잘 보내고 다음 주 온라인 예배에 만나요. 안녕!